안녕하세요, 슈팅프로입니다. 오늘은 슈팅프로 스튜디오에서 골프 관련 제품 광고 촬영을 하고 제품 샷을 따로 촬영을 하고 있어요. 뭐 누끼샷이라고도 하는데 일단 영상을 누끼로 찍는다는 표현은 많이 안 쓰죠. 하지만 지금 저희가 촬영을 하는 건 그 영상의 누끼샷 같은 겁니다. 이유가 뭐냐? <laughs> 아니, 일단 세팅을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솔직히 뭐 조명은 풀 세팅으로 지금 할 수 있는 상황이고, 지금 이 리모컨으로 지금 모든 조명들이 컨트롤이 돼요. 그래서 softbox 기본적으로 쓰고 reflect나 이런 건 다 컨트롤을 하고 있고요. 근데 지금 이 촬영의 장점이 있어요. 장점이 뭐냐면 지금도 모니터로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저희가 그 렌즈 세팅 자체를 마크로로 촬영은 하긴 했지만 이 렌즈의 조리개를 최대한 조여놓은 상태예요. 근데 렌즈를 보통 조여놓은 상태에서 이 S1H거든요. 이 body가 S1H는 full body인데 이 full body로 촬영을 하게 되면은 심도가 그 원래는 보통 얕은 심도를 위해서 full body를 사용을 하잖아요. 근데 지금 저희는 역으로 마크로 렌즈의 심도를 최대한 쪼이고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찍으면 장점이 뭐냐면 마치 strobo를 이용해서 촬영을 하는 것처럼 이 정확한 픽셀에 대한 정보들이 들어갑니다. 대낮에 사진 찍었을 때 픽셀이 굉장히 또렷하게 들어가는 그런 것들 있잖아요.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S1H body에 대한 또 장점이기도 한데, S1H의 특징이 일단 Panasonic에서 최근에 나온 미러리스 중에 플래그십이죠. 무게도 무겁고 이 full body 센서에, 그리고 ISO 특화돼 있고 그 body 떨방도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노이즈가 거의 없어요. 근데 이런 상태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렌즈에 조리개를 조여서 정확한 이 그 이미지에 대한 또렷한 이미지를 뽑을 수가 있는 게 이 body를 또 역으로 이용하는 건데, 보통 사람들이 SLR을 그 계열을 큰 저기 그 센서와 이 얕은 조리개 심도를 원하는 게 심도 때문이라고만 생각을 하시지만 꼭 그렇지가 않습니다. 만약 이런 장면을 예를 들어 작은 이제 센서에 똑같이 이렇게 찍으면은 컬러도 그렇고 픽셀도 그렇고 그 값들이 정말 정확하게 안 들어와요. 그리고 무엇보다 포맷 자체가 100Mbps로 알파 7으로 아무리 찍어봐야, 알파 7은 좋아요. 그래서 그건 full body니까 GH 뭐 5 뭐 이런 걸로 찍어봐야 색이 정확하게 안 들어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물어보는 부분이, 영상으로 이 제품을 찍었는데 이렇게 제품의 색감이 생생하게 살아나지 않아요 라고 물어보시는 이유가 바로 그런 부분에 좀 있어요. 자, 일단은 조명에 대한 얘기를 좀 하면, 일단 여기 보면 어퓨처 지금 120, 잠시만요. 조명 4개를 친 줄 알았는데 3개가 있군요. 지금 보면
저 어제 연락드린.
어퓨처 300D가 지금 2개로 이렇게 조명을 세팅을 해놨고, 여기 120D로 하이라이트도 하나 더 이런 식으로 세팅을 했는데, 일단 저희가 컬러 차트를 놓고 카메라 테스트를 해봤을 때 어퓨처의 이런 CRI는 정말 높아요. 그리고 실제로 우리가 이 빛을 봤을 때도 좀 화이트나 HMI보다 또 HMI는 약간 삐 거리는 소리, 가스를 태우면서 나는 그런 약간의 그런 파장이 이렇게 끓는 소리가 좀 들리는데, 그 어퓨처 같은 경우에 그런 현상도 없고 굉장히 색감이 안정적으로 또렷하게 들어가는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색온도도 굉장히 이렇게 해서 보통 이제 사진에서 했었던 조명이나 뭐 좀 섬세한 제품 조명을 최소한의 인원으로 이렇게 차분하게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렇게 세팅을 해서 촬영했을 때 부담이 좀 되게 없어요. 근데 그게 부담이라는 것 역시 무조건 가볍고 컴팩트해서 부담이 없는 게 아니라 가성비가 좋죠. 가성비가 좋고 그리고 무게 대비 퀄리티가 아주 좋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인원도 많지 않고 해가지고 좀 되게 디테일한 장면을 많이 찍을 수 있는데, 저희는 실제로 뭐 제품 촬영할 때 이런 식으로 계속 하다 보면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이제 밤 늦게까지 촬영을 하곤 하는데, 일단 그런 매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최근에 이런 좁지만 우리의 이런 내부 제품 스튜디오도 좀 많이 활용을 하고 있는 게 이 세팅에 되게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어퓨처가 조명으로서도 정말 저희는 잘 쓰고 있습니다.
Retry 많이 가야겠다.
그리고 요즘 전 세계적으로 물량이 없어가지고 지금 이 어퓨처 300D, 이게 지금 300D 마크 2가 저희도 지금 물량 없는 상태에서 억지로 받은 거예요.
딱 여기에 와서 멈추면 좋아. 원하는 포인트를 딱 정해놓고.
열심히 지금 뭐 이런 식으로 세팅해서 촬영을 하고 있으니까 이 세팅 그대로 원하시는 분 되게 많아요. 그래가지고 방금도 진짜 전화가 왔는데, 나 뻥 아니죠? 방금 전화 왔는데 딱 이 세팅 그대로 원하셨지? 예. 그래가지고 이 세팅 그대로 나갑니다. <laughs> 예. 그래서 지금 유튜브를 마침 찍고 있었는데, 지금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턴테이블 치고 이제.
그리고 지금 우리가 여기 보시면 이따가 턴테이블이랑 뭐랑 이제 좀 이거 촬영을 할 때는 또 이제 슬라이더 세팅까지 좀 해서 좀 멋있게 찍을 예정입니다. 그것까지 이따가 좀 이 팁을 좀 공유하겠습니다. 이 결과물을 안 올려준다는 얘기가 좀 많아가지고 말씀을 하시는데, 나중에 결과물을 따로 footage로 올리고 링크를 해드릴게요. 이게 저희가 이 틈틈이 이거를 일하면서 찍다 보니 이거를 일일이 다 편집을 해서 올리게 되면 너무 늦게 올라가요. 근데 저희는 또
얘를 좀 끝까지 쭉 잡아서
이런 신상은 빠른 업데이트가 생명이기 때문에 저희는 열심히 업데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쭉쭉 당겨, 쭉 당겨, 쭉 당겨. 밀려요. 들어서 당겨야지 마.
입마 나왔습니다. 지금 입마 99 스튜디오 99과 약간 가분수 같은 세팅이긴 하지만 뭐 스튜디오에서 찍는데 무거운 tri라고 뭐 안 쓸 이유는 없죠. 바로 옆에 있는 것들이지만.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사실 시노비 말고 닌자급이나 스모나 이런 걸로 해서 뭐 422 정도로 HQ 정도로만 찍어도 더 이제 나중에 그 DI도 가능하고 뭐 노출 보정도 가능하죠.
이 파나소닉이 좀 취약점이 있다면 사실상 GH5S까지는 저희가 메인 캠으로는 절대 쓸 수가 없었어요. 근데 이제 S1으로 넘어오고 어느 정도 메인 캠 시도를 해보는데 사실 S1에 지금 internal codec으로는 사실 메인 캠으로 쓰기엔 좀 약해요. 근데 어디에서 특히 약하냐면 이제 6K든 4K든 엄청난 해상도에 픽셀 샘플링이 거의 1대1로 돼가지고 픽셀 단위로 거의 되거든요. 캐논은 뭉개집니다. 적어도 한 3픽셀 이상의 aliasing이 돼가지고 뭉개져서 사진이랑 비교를 했을 때 굉장히 또렷함에 대한 차이가 큰데 이건 너무 또렷해요. 너무 또렷하고 너무 디테일한데 거기다 밝기까지 해가지고 사실상 되게 세팅을 정말 정교하게 해도 너무 좀 뭐랄까 사진 같달까? 예, 영상이 좀 그렇게 되면은 좀 이렇게 보정하기도 좀 힘들고 뭐 그런 게 좀 있거든요. 거기다가 일단 그런 와중에 이제 약간의 internal codec으로 촬영을 하게 될 경우에 색정보들이 많이 안 들어가고 약간 그 파나소닉 특유의 좀 뭉치는 색감이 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걸로 촬영을 스킨을 하게 될 경우에 나중에 DI를 해서 조금 어느 정도 이런 감마를 좀 조절을 하게 될 경우에 좀 얼굴 스킨 톤이 이렇게 부드럽게 넘어가지 않는 그런 경험이 좀 있었어요, 저희도. 그래서 그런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외장 레코더를 쓰게 되는데, 그렇게 될 경우에는 여러 가지 body에 대한 선택권이 있겠죠. 그래서 우리는 그 body에 대한 선택권을 앞으로 많은 테스트를 통해서 리뷰를 해볼 건데, 그 body의 첫 번째 주자 FX9입니다. 그리고 FX7은 그냥 가끔가다 할 거고, 그리고 뭐 C200, C500, 뭐 레드 뭐 이런 식으로 되는데, 레드는 사실 그 외장 레코딩을 하기 위한 body가 아니죠. 외장 레코딩도 이제 3G SDI도 아닌 이제 1920으로 출력이 되는 SDI고, 외장 레코딩에 좀 특화된 body들이 좀 있어요. 그 중에 어떻게 보면 제일 특화된 body들은 FX 좀 쪽인 것 같아요. 뭐 C 시리즈보다도 일단 RAW로 C500이 제일 특화가 돼 있어요. 3G SDI가 두 개로 뽑을 수 있어서 6G SDI로 출력이 가능합니다. 일단 뭐 너무 용어를 기술적인 용어 위주로 설명이 되면 딱딱해질 수 있으니 지금 이렇게 촬영을 하는 걸 보시면 나중에 꼭 올리겠습니다. 이 정말 strobo light에서 정말 스튜디오에서 찍은 듯한 사진인데 이것이 영상이 되는 그것, 바로 이 세팅의 최대 장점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슈팅프로 오늘도 열심히 연구하고 있습니다. 장비 렌탈은 언제나 슈팅프로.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세요. 좋은 정보를 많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